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꿀 수 있는 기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나라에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우리는 지금 컨텐츠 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 컨텐츠와 쇼핑이 결합되어 소비 패턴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스마트폰이 세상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큰 혁신이 될 겁니다. 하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고집하다가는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공하는 비결은 때가 왔을 때 과감히 도전하는 것, 오직 그뿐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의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부의 물결을 가장 먼저 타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실행하는 사람들에게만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면 다른 이들이 그 기회를 가로챌 것입니다. 최근 알리나 테무 같은 중국 비즈니스의 한국 진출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셀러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서는 해외 시장의 진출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에이아이와 자동화를 통해서 비용과 시간을 최소화시키면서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실 수 있도록 그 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작업했던 화장품 회사 예시를 통해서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화장품 제형 사진을 에이아이로 어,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사진들은 어, 전부 실제 사진이 아니라 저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생성형 이미지를 통해서 어, 뽑아낸 사진들이고, 이런 것들을 어, 실제로 촬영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어, 예를 들면은 이런 어, 조명 비침들, 그리고 어떤 형태로 이 화장품 제형들을 이렇게 보이게 할 건지, 또 거품은 어떻게 얼마나 나게 할 건지, 이런 것들, 발림의 어떤 모양들, 그 다음에 또 어떤 판 위에 두고 찍을 건지, 그런 색감들, 그런 것들을 전부 바꿔줘 가면서, 그리고 이 사진을 촬영하는데 투여되는 그런 인건비들, 어, 그런 시간과 비용들이 모두 어, 많이 들게 될 텐데, 저희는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를 통해서 어, 실제로 그런 물리적인 환경을 거치지 않고도 필요한 사진들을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보면은 정말 어, 존재하는 화장품 제형처럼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가 정말 잘 나온 걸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이런 것들이 이제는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서 정말 진짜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저희가 이렇게 잘 뽑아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비용을 정말 많이 아낄 수가 있고, 닥터 자르트라는 화장품 회사에서는 이런 제품 사진 어, 한 장을 뽑는데 이천만 원 가까이 쓰기도 한답니다. 어, 그만큼 그 홍보 이미지 한 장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이천만 원이라는 비용이 절대로 작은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비용조차도 이제는 아낄 수가 있다. 원본 사진에서 거의 차이 없게 저희가 이렇게 어, 이미지를 뽑은 걸 볼 수가 있고, 어, 또 제형별로 또 색상별로 이렇게 잘 구분을 해서 실제로 촬영을 한 것처럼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정말 비용을 많이 절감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비용들을 더 아껴서 홍보 비용으로 더 사용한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제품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 집중할 수 있다면 좀 더 상품의 본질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쓸데없는 비용들을 아낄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이제는 가능하다라는 걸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혹은 어, 상품 이미지를 만드실 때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를 정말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 실제로 저희 활용 정점 팟캐스트에서 어, 코스메틱 회사에서 일하신 경험이 있는 민트비어님께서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이미지를 통해서 비용을 절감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상세한 설명을 해주고 있으시니 어, 해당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예시는 어, 저희가 직접 만든 어, 상품 추천 챗봇인데요. 어, 예를 들어 화장품 회사에서 화장품 종류가 정말 많기 때문에 고객이 웹사이트에 방문했을 때 어, 본인이 필요로 하는 상품을 곧바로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고객이 이런 이런 상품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 어, 비슷한 상품을 곧바로 찾아줄 수 있는 어, 그런 챗봇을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어, 해당 챗봇은 보이스플로우라는 챗봇 빌더를 통해서 만들었고, 어, 보이스플로우 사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제를 뷰티파이라고 이렇게 지었고 대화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챗봇 같은 경우에 저희가 미리 지정해둔 이런 문구를 이 친구가 먼저 말을 하게 되고 이렇게 버튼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 챗봇 같은 경우엔 저희가 미리 이렇게 지정해둔 링크를 저희가 미리 지정해둔 이런 문구를 말하게 되고 어, 이렇게 버튼도 만들 수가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르면 미리 지정해둔 사이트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저희가 예시로 이렇게 아모레 퍼시픽의 이런 어, 사이트를 가져와 봤는데 어, 오늘은 이제 화장품 테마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제형 사진들, 아까 저희가 생성한 사진들 충분히 이런 곳에 사용할 수 있겠죠. 이런 제품 사진들을 실제로 어, 찍는 데는 정말 비용을 많이 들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눈에 보이는 어, 제품 이미지들에 정말 투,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진들, 이런 사진들 아까 저희가 생성한 사진들과 정말 비슷하죠. 이렇게 비용들을 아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미리 지정해둔 어, 멘트를 이 친구가 어, 보여주는 걸 볼 수 있고, 예를 들면 고객이 이렇게 어, 잡티에 좋은 로션을 어, 먼저 찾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탈모 예방 샴푸가 있냐라는 질문에 관련된 상품을 곧바로 찾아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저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했습니다. 어, 곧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이스플로우의 정말 재밌는 점은 어, 일반 챗봇이랑은 다르게 어, 정말 이름 그대로 어, voice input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음성으로 이 챗봇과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탈모 예방 샴푸가 있냐라는 어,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o you have a shampoo for hair loss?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이 친구가 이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서 이렇게 탈모 예방 샴푸가 있다고 이렇게 저희한테 추천을 해줍니다. 어, 예전에 이런 자연어를 통한 상품 추천 알고리즘을 만든다고 했을 때 어, 그것을 개발하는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갈 텐데, 이 챗봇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저희가 만약에 이 질문이 어, 어떤 상품을 찾고 있는지 혹은 찾고 있지 않은지 와 같은 의도를 파악하고 어, 거기서 또 특징들 몇 가지를 저희가 파악을 하도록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 어, 어떤 어, 색깔이 포함되어 있는지, 질문에 어떤 색깔이 포함되어 있는지, 혹은 어떤 샴푸나 어떤 다른 상품을 찾고 있는지 그런 분류를 할 수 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어, 적절한 곳으로 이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서 저희가 미리 지정해둔 상품으로 어, 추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알고리즘을 짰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어, 그런 추천 알고리즘 개발하는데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갔을 거고, 지금은 타이핑만으로 이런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이 왔고, 실제로 이렇게 저희가 미리 지정해둔 링크를 통해서 곧바로 상품으로 연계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고객이 상품을 찾으러 왔을 때 좀 더 내가 원하는 상품에 도달하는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좀 더 구매로 곧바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어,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어, visit product를 하게 되면 어, 실제로 저희가 지정해둔 링크, 상품 링크로 이렇게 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어, 지금은 예시로 이렇게 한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상품을 연결해 놨는데 이렇게 상품을 찾아서 곧바로 상품으로 연결된다면 내가 정말 필요한 상품, 내가 탈모 예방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곧바로 이런 상품을 추천해줘서 어, 내가 마음에 들면 곧바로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어, 그리고 여기 보여진 이런 상품 이미지도 에이아이로 충분히 뽑을 수가 있고 이런 이름 같은 것들만 살짝 포토샵으로 변경해줘서 생성해내면은 이런 홍보 이미지들을 뽑는 비용도 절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예시는 에이아이로 콘텐츠를 만드는 예시인데요. 어, 저희 한국 화장품이 동남아나 해외에 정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어, 쇼츠나 인스타그램 혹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해외로 마케팅하는 일들이 정말 많은데 이 쇼츠를 만들 때도 이 에이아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또 보여드리고 싶고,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알로에 화장품을 판매한다고 했을 때 그것과 관련된 쇼츠를 만들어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정말 퀄리티가 안 좋아서 제가 쇼츠 자동화 하지 말라는 그런 어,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이 부분들이 정말 날로 갈수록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이 보여서 간단한 쇼츠 정도는 어, 에이아이로 만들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에 또 들기도 했습니다. 어, 짧은 쇼츠들을 이렇게 필요한 경우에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낸다면 어, 좋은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쇼츠는 실제로 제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생성한 쇼츠인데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Want to banish redness and boost hydration instantly? Meet your skin's new best friend. Packed with pure aloe, it's perfect for all skin types. Get your glow on effortlessly. Try it today.
어, 지금 보시면 억양이나 이런 자막들도 전부 자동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어, 이것이 만들어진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튜토리얼은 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보실 수 있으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놀라웠던 점은 튜토리얼 영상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 이제 타겟팅하는 잠재 고객을 대상으로 이 쇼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만든 쇼츠가 아니라 어, 타겟팅하는 잠재 고객에게 어, 후킹될 수 있는 문구들을 생성을 해서 어, 이 쇼츠가 만들어졌고, 그렇게 됐을 때 좀 더 전환율이 좋겠죠. 그래서 이런 쇼츠를 만들어서 틱톡에 올려서 어, 해외로 마케팅할 수 있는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 쇼츠를 만들게 된 과정은 모두 제가 지피티에스를 활용해서 만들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이십 대 여성을 고객으로 하는 식물성 알로에 성분 화장품을 페이스북에 광고하려고 하는데 제품 판매에 도움이 될 만한 광고 아이디어 다섯 개 list up 해줘. 어, 그리고 음, 위 아이템의 고객 여정 지도를 만들어줘. 이렇게 제가 연습하려고 어, 마케팅 플로우도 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잠재 고객을 이렇게 미리 예상을 해봐서 가상의 퍼소나를 생성한 다음에 어, 이런 대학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구매를 할 것 같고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사람들이 어떤 구매 동기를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가상의 인물을 생성을 해서 이 사람들이 정말 구매를 할지, 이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제품 구매할 때 궁금해할지 것들을 어, 챗지피티한테 생각을 하게 해서 그런 부분들을 그런 부분에 대한 의심을 저희 쇼츠에서 깰 수 있도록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 잠재 고객들을 타겟팅하는 십오 초짜리 쇼츠 대본을 작성해줘 했고, 지피티에스에 보면은 멘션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피티에스는 유료 기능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골뱅이를 누르면은 원래 저희가 사용하던 지피티에스들을 이렇게 불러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을 하고 그것들을 카피를 해서 다른 대화창을 열어서 그곳에서 대화를 했었는데, 하나의 대화 플로우에서 이전의 대화들을 이어서 바로 다른 지피티에스로 바꿔쳐서 여기서부터 다시 새로운 대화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필요한 전문가를 그때그때 불러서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위 쇼츠 전문가를, 쇼츠 대본 전문가를 제가 잠깐 불렀고요. 그리고 그 다음 쇼츠를 만드는 지피티에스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위 대본을 기반으로 쇼츠 영상을 만들어 줘 해서 바로 이 친구가 어, 쇼츠를 만들게 된 거고, 그래서 이 링크만 클릭을 하면 곧바로 이런 쇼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단 삼 분 만에 알로에 화장품을 광고하는 쇼츠를 만들게 된 것이고, 어, 실제로 이거를 한 직원이 이런 모든 과정을 겪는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이 될지 어, 정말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비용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피티는 정말로 잘 활용을 하시면 어, 무궁무진하게 모든 분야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공부를 게을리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예시는 메타데이터를, 쉽게 말해서 상품 정보를 입력하는 것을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런 메타 정보들이 어, 정말 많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수십 개의 성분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전부 일일이 입력해 준다고 하면은 어, 정말 시간이 많이 들 거고, 또 이런 상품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상품을 등록할 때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정말 쉽게 자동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더불어서 함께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어, 쇼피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사이트도 쇼피파이로 만들어졌습니다. 글로벌로 비즈니스를 하신다고 하면은 쇼피파이라는 플랫폼이 정말 최고의 플랫폼이 될 거고, 이 쇼피파이 플랫폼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자동화 구축이 정말 편리합니다. 자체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 즉 어, 쇼피파이 내부에서 쓸 수 있는 어, 프로그램들이 많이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중에 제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메타 필드를 입력하는 작업을 엑셀에서 전부 수작업으로 입력을 했어야 됐다면 이렇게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소 어, 노가다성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일이 입력하는 것보단 이렇게 자동화 구축을 해두면 어, 엑셀 시트를 연동하는 것만으로 입력을 어, 매번 일일이 하지 않고 어, 자동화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 간단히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것 정도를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에 이런 것들을 구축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더보기 댓글란을 보시면 저희 오픈 카톡방에서 어, 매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 그리고 간단한 예제들을 저희가 음, 실습하는 시간을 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에 어, 무료로 세미나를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저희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매주 무료로 이런 세미나를 어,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쇼피파이 모듈이 이렇게 Make에 잘 구축이 되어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쇼피파이로 쇼핑몰을 구축한다고 하시면은 이런 자동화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더 용이하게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어, 쇼피파이를 통해서 자동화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신 상황인데 어, 매출을 더 늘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어, 저는 무조건 쇼피파이가 유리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왜 쇼피파이가 유리하냐라고 한다면 이미 세계적인 기업들이 쇼피파이를 사용하고 있고 어, 실리콘밸리의 신발이라고 불리는 올버즈나 선글라스 브랜드 와비파커 또한 쇼피파이를 사용하고 있고, 룰루레몬, 블랭크, 그리고 에이피알, 한국의 룰루레몬이라고 불리는 안다르, 핸드폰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인 슈피겐, 글로벌로 뻗어나가 있는 모든 기업이 이렇게 쇼피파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쇼피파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쇼피파이는 어, 독립적인 어떤 나만의 온라인 쇼핑몰을 어, 쉽게 만들고 관리할 수 있는 어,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음만 먹으면 하루만 해도 어, 쇼핑몰을 만들 수가 있고, 상품 업로드부터 재고 관리, 결제, 어, 배송 관리 등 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어, 쇼피파이가 가지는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첫 번째는 내부적으로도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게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대부분 그런 어플들이 설치가 이미 되어 있고 연동만 하시면 어, 그런 기능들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Make라는 자동화 툴을 활용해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할 때 빠르고 편리하게 자동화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Make라는 자동화 툴을 익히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실 수 있지만 음, 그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은 자동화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충분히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로 했었다면은 정말 더 시간이 오래 걸렸을 일인데 이제는 이런 no-code tool들을 잘 활용하셔서 충분히 자동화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쇼피파이는 해외 고객들에게 정말 익숙한 플랫폼이어서 저희가 네이버를 정말 편리하고 익숙하게 사용하는 것처럼 해외에서도 이 쇼피파이를 정말 익숙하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익숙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해외 고객들을 타겟으로 할 때는 어, 쇼피파이만한 것이 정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쇼피파이의 가장 좋은 장점은 어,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들과의 연동이 정말 잘 된다는 겁니다. 어, 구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틱톡 이런 것들과 정말 연동이 잘 되고, 또 최근에는 유튜브 쇼핑과도 연동이 정말 잘 됩니다. 이제 앞으로 조만간 쇼츠라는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혹은 midform이나 어떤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동시에 구매가 일어나는 그런 양방향적인 구매가 정말 어, 유행을 할 거고, 그리고 실제로 유튜브에서도 그런 유튜브 쇼핑 기능이나 미루어 짐작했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글로벌로 진출을 하고자 하는 뷰티 회사의 오너이다 라고 했을 때 정말 쇼피파이만한 플랫폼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실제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위시 트렌드를 좀 보시면 이렇게 자체적으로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자사몰을 쇼피파이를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품 이미지들을 아까 또 저희가 만들었던 에이아이 이미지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글로벌로 진출을 하신다고 하면은 쇼피파이를 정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고, 어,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어, 정말 편리하게 구축이 되기 때문에 쇼피파이는 어, 틱톡과도 연동이 정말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곧, 어, 곧바로 구매가 일어날 수 있게끔 하는데 정말 최고의 플랫폼입니다.
We recommend you to apply Vaseline or a nourishing cream or your lip balm thick on top of your lips and wrap it.
이런 어, 콘텐츠를 소비하시면서 곧바로 여기에 이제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어, 뜨게 되는 상품 링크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바로 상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Wait for about ten minutes to soften your dead skin cells, and then take away the dead skin cells gently with a cotton swab or a Kleenex. We recommend you to do this about
그리고 여기에 올라가는 쇼츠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자동화를 통해서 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고, 뭐 예를 들면은
Have you ever licked your lips because your lips get dry and chapped, but it eventually makes your lips drier?
뭐 이 정도는 자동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You may be thinking, isn't licking my lips better than keeping my lips dry? Why does it get drier? Before we start, keep in mind that our lips are super delicate and thin.
이 정도 쇼츠는 제가 볼 때 곧 조만간 자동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Saliva contains enzymes like amylase and maltase, which helps with digesting food in your mouth. These enzymes are too hard for our delicate lips, so when you lick your lips, it'll dry out.
약간의 편집을 거쳐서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쇼츠인 것 같습니다. 지금 틱톡에는 틱톡 샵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쇼츠를 보면서 곧바로 상품 구매가 일어날 수 있는, 아까 저희가 상품 추천 챗봇을 보여드린 것처럼 어, 내가 원하는 상품이 있을 때 바로 구매를 할 수 있다면 음, 좀 더 구매의 전환이 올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어, 상품에 도달하는 그런 편리함, 쇼츠를 보고 또 어떤 링크를 찾아 들어가고 또 웹사이트에 들어가고 거기서 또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찾고 하는 것이 아니라 콘텐츠를 보고 곧바로 상품을 구매하게 되는 단계가 확 줄어버리기 때문에 어, 구매가 더 잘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정말 빠르고 편리하게 그리고 또 폭발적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어, 쇼피파이만한 플랫폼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국내 시장에 머무르지 마시고 적절한 플랫폼을 통해서 자사몰을 구축을 하고 해외로 여러분의 상품을 팔고 어, 쇼츠로 마케팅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에이아이와 적절한 사스 툴들을 활용을 해서 비용과 시간을 아끼면서 접근한다면 충분히 많은 리소스를 들이지 않고 여러분들이 글로벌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옵티모 에이아이에서도 제휴사와 함께 이런 글로벌 진출을 위한 어, 쇼피파이 세팅 및 글로벌 마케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부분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다면 어, 더보기란에 있는 저희 홈페이지 웹사이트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